네, 저 코로나19로 인해서 소상공인들 너무나 힘들고 이제 어렵고 그런 부분에서 이제 생존권의 위협을 받고 있습니다. 가정도 파탄이 나고 힘들고 어려운 부분에서 최승재 의원께서 그 실질적인 보상에 대한 지원책을 마련하기 위해서 불철주야 애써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저희들 소상공인들 이제 한계 상황입니다. 그리고 가정도 파탄날 지경이고 생업에 저희들은 계속 종사하고 일을 하고 싶습니다. 이제 대출 상황도 한계가 직면한 상황이고 더 이상 빚을 낼 수도 없고 더 이상 어디로 갈 데도 없습니다. 코로나19로 이 큰 재앙에 있어서 저희들 소상공인들이 스스로 대항할 수 있는 부분은 없습니다. 저희들 K방역이라는 미명하에 매일 아침 저녁으로 방역 활동했습니다. 살아남기 위해서 열심히 애썼습니다. 그렇지만 어려움은 점점 더 가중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저희들 피해 보상에 대한 소급 적용 반드시 이루어내야 됩니다. 그리고 최승재 의원님 힘내시고 저희 지역에 있는 소상공인들 한 분 한 분 최승재 의원님 응원할 겁니다. 그리고 이 소급 적용이 반드시 국회에서 관철되고 저희들 소상공인들 새로운 희망을 갖고서 영업에 임할 수 있도록 힘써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일일 릴레이 손실보상 최승재 의원님 천막 농성하는데 같이 참여를 했습니다. 저는 오늘 하루를 하고 이렇게 떠나지만은 의원님은 계속 하시는 데 대해서 너무나 큰 감명을 받았고요. 저는 하루지만 이 하루를 해보니까 정말 힘듭니다. 이 힘들지만은 그래도 이 소상공인을 위해서 이렇게 큰 일을 한다는 자체가 너무 보람있고 감동적이고 이거는 꼭 해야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그리고 우리 희망을 코로나19 때문에 우리 소상공인들에게 희망을 조금이나 줄 수 있는 이런 일을 할 수 있다는 자체가 너무 기쁘고요. 우리 전국에 계시는 회장님 모든 분들 꼭 한 번씩 동참하셔서 같이 한번 해주시면은 대단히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